성경에 있는 말씀 중에서 하나님이 제게 딱 오셔서 이 말씀 해주시면 좋겠다, 그 말씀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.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. 정말 주님이 저를 딱 바라보시면서 야, 너는 내 아들이야. 내가 너 참 좋아해. 너 때문에 내가 기뻐. 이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 말씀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인정하시고 그리고 박수 쳐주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야. 내가 너 때문에 너무 좋아. 너 때문에 내가 기쁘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. 여러분, 우리는 어떻습니까? 인정받고 싶으십니까? 이해받기를 원하십니까? 어떤 것인가요? 어느 쪽에 더 가까이 있나요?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더 가까이 있습니까? 하나님의 길을 이해하는 게 더 가까이 있습니까? 이해 없는 인정, 결국 다른 사람의 눈빛과 환호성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. 인정받고 싶죠. 왜요? 아픔이 있으니까요. 인정받고 싶습니다. 너무 부족하니까요. 잘 될 것 같은데, 이러면 성공할 것 같은데 안 됩니다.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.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합니다. 그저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들, 그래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, 예수님 이스라엘의 왕이 오셔서 단 한 번에 우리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십시오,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알면서도 그들을 향해서 갑니다. 왜요? 그들의 삶에 풍덩 같이 빠지려고. 같이 빠져서 그들도 함께 나와 같이 모든 것이 해결되기를 원하니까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삶에 풍덩 다가오시는 거죠. 우리 주님을 받아주십시오. 그리고 주님을 이해해 주십시오. 내 삶에 풍덩 빠져서 다가오시는 주님. 그리고 우리 주님 반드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. 너는 내 아들이다. 너는 내 딸이다. 내가 너 때문에 기쁘다. 너 때문에 좋다. 너 때문에 행복하다고. 이렇게 풍덩 다가오시는 주님을 따라 다시 한번 일어서는 우리 모든 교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